그러면 이제 2, 3세대 노래 추천해 주실 수 있는지, 가능하다면 한 소절씩 좀 노래방이다 생각하고 한 소절씩 좀 불러주시는 게 어떤지. 누가 먼저 하실래요?
막내부터 하시죠.
아, 막내가 두 명인데.
제가 늦게 들어왔으니까 제가
아, 예.
오.
하겠습니다. <laughs> 저는 아까 말씀드린 Forever Young. 이거 정말 여름에 들으면 더 좋지만 어느 계절에 들으시든 정말 상쾌하고 텐션을 확 올릴 수 있어서 추천드리는데요.
아.
한 소절 가야 합니까?
네, 가야죠.
<laughs>
떠나지 마, 저스트 스테이. 지금 이 시간을 멈춘 채.
오, 괜찮은데?
와, 잘하네.
잘하는데요?
후!
<laughs> 다음 차례.
저 약간 이게 고민이 됐던 게 SF9이 3세대인지 헷갈리는 거예요.
아, 3세대는 좀 아닌 것 같은데.
아,
두 개 부르면 되죠.
그래. 그것도 하고
<laughs>
제가 오마이걸 노래를 하나 추천하고 싶은데 사람들이 잘 모를 것 같은 거랑 귀여운 노래가 하나 있는데 둘 중에 뭐를 추천하면 좋을까요?
둘 다 하시죠. <laughs>
하나만 골라주세요.
어.
모르는 게 좀 낫지 않을까요?
오마이걸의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 아세요?
네.
아,
아,
근데 사실 바나나 알러지 원숭이가 시리즈가 있는 곡이거든요.
진짜요?
바나나 알러지 원숭이가 그 스토리가 이어지는 곡이 두 개 더 있어요.
어.
우와.
오.
반 한 개 아냐랑 반 하나였나? 같은 앨범에 이렇게 세 개가 세트거든요. 근데 반 한 개 아냐가 좋아요.
오.
오, 한번 한 곡. <laughs> 그냥 노래만 불러.
지금 다들 하나도 안 들어와. 노래만 부르면 돼.
<laughs>
괜한 오해하지 말아줘. 너를 바라보는 게 아니야. 그저 우연하게 눈이 마주친 거야.
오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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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부르시는데요?
음색 엄청 좋은데.
다들 목소리가 좋으시네.
우와.
그니까요.
두 분 남았어요.
뭐야, 다음 막내 안 해? <laughs>
<laughs> 전 진행자인데? 그냥 제가 먼저 할게요. 뭐. 원래 매도 먼저 막는 게 나은 게. 네, 저는 에프엑스의 핑크 테이프 앨범을 정말 좋아하거든요. 그 중에서도 수록곡인 미행을 정말 좋아해요. 되게 오묘하고 몽환적인 느낌이어서 멜로디가 또 되게 독특해요. 도입부부터 귀 기울이게 듣는 그런 매력이 있어서 이 곡을 좀 추천하는데, 매일 몰래 몰래 네 발걸음을 쫓아 항상 조심스레 네가 눈치 못 채게 말하지 않아도 시작된 둘의 데이트, 둘만의 데이트, 뭐 요런 느낌입니다.
오, 좋아요.
처음 들어봤어.
역시 기획자다운.
<laughs> 미리 생각했어요, 아까부터 예리는. <laughs> 오기 전부터 생각하고 있었어, 지금.
<laughs> 에이, <laughs> 피날레 갑시다.
오.
네, 저는 빅뱅의 노래 중에 블루라는 노래 아시나요?
알아요.
몰라요.
모르겠어요.
빅뱅의 블루를 모르나요?
들어보면 알 수도.
빅뱅이 좀 약간 신나는 그런 분위기들이 좀 많잖아요. 좀 약간 잔잔한 노래인데 이런 분위기도 굉장히 좋구나라고 느꼈던 첫 노래였어요.
오.
아이돌 노래도 이렇게 잔잔한 분위기도 잘 들을 수 있겠구나 하고. 자, 태어나서 널 만나고 죽을 만큼 사랑하고 파랗게 물들어 시린 내 맘 눈을 감아도 널 느낄 수 없잖아. 네, 이상입니다.
오, 되게 감미로워요.
와.
아, 그래요?
저 빅뱅의 이런 감미로운 노래 처음 들어봐요.
저도요.
아, 그래요?
네.
한번 꼭 들어보시기 바랍니다.
네, 노래방에서 또 한번 다시 또 불러주시면 되겠다. <laughs> 노래방이 됐는데 최근 K-팝을 보면 이전에 활동했던 아티스트들이 컴백하는 경우가 잦아졌잖아요. 그중에서도 2, 3세대의 아티스트들이 컴백하면서 다시 2, 3세대의 열풍이 일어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드는데요. 최근에 컴백해서 아직도 활동하는 2, 3세대 아티스트 중에 최애는 누구인가요?
근데 지금도 활발히 활동하는 사람이 맞나요?
이번에 좀 많이 빅뱅도 그렇고 그쵸, 투애니원도
투애니원도.
아, 저는 저기 나연 씨, 트와이스의 나연 씨.
나왔고 카라도 있고.
아.
좀 애매하긴 하다. 왜냐하면 트와이스는 계속 꾸준히 컴백을 했어가지고, 그러니까 잠적기라고 해야 되나?
음.
살짝 그
아.
아, 공백기.
공백기가 있다가 컴백한 그런 2, 3세대?
아, 그러면은 당연히 그 저기 GD 태양. 아, <laughs>
네?
조금 편집?
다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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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르고 자르고. 큰일 날 뻔했네 그냥.
<laughs> 그 많은 중에서 그 사람이 나오네.
<laughs> GD 태양 대성.
누.
그거 보셨어요, 그러면? 마마?
아, 당연히 봤죠.
저도 그거 진짜 엄청 많이 봤거든요.
음.
어떠셨어요, 그때?
사실 원래 막 그렇게 풀 영상을 보진 않는데, 아, 진짜 그건 처음부터 끝까지 정말 몰입하면서 봤습니다. 그 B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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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올 때 소름이 끼치더라고요.
아, 맞아요. 그리고 공백이 조금 더 있었잖아요. 한 몇 분 동안 계속 팬들의 함성 소리로만 그냥 채우고 Bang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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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는데 와, 진짜 전율이 돋긴 하더라고요.
음.
그러면 제리님은요?
저는 이게 너무 어려운 게 다시 돌아온 아티스트들 중에 제가 잘 아는 아티스트가 잘 없어요. 어느 정도냐면 제가 2세대 노래를 거의 몰라서 2NE1 노래도 잘 모르거든요.
음.
그래서 그냥 지금까지 잘 하고 있는 그룹 중에 좋아하는 그룹들을 얘기해보자면 트와이스 좋아하고 레드벨벳도 노래 즐겨 듣는 것 같아요.
공백기 이씨 최근에 컴백한 아티스트는 잘 모르는 건가요?
네, 제가 2세대 아이돌을 특히 잘 모르는 것 같아요.
그러면 노래를 아예 안 들었어요, 그때는?
제가 케이팝에 관심을 가진 게 거의 중학생 올라와서 이후여가지고.
그러면 그럴 수 있겠네요.
아, 저 하나 또 생각났습니다. 그 레인보우예요, 레인보우.
아, 저도 레인보우 진짜 좋아했어요.
와, 진짜 오랜만이다.
저 레인보우 A 진짜 좋아했어요.
아, 맞아요.
아.
저는 그 지숙 씨.
아, 남자들한테 되게 인기 많은 멤버 아니었어요?
아, 그래요?
그랬던 걸로 기억하네. 되게 귀엽게 생기셔가지고.
맞아, 맞아.
그러면 <laughs> 인선님은?
블랙핑크가 또 나오는데 블랙핑크 제니님을 정말 정말 좋아한단 말이죠.
네. 네.
근데 블랙핑크도 공백기가 꽤 길었어요.
맞아요.
노래가 인기는 꾸준히 많았지만 노래가 계속 안 나와서 솔로 활동을 이제 제니님이 하시니까 만트라나 요즘 또 신곡 내셔서 열심히 듣고 있습니다.
아,
근데 또 블랙핑크가 올해 공연을 한대요.
오.
오.
고양시에서 공연을 한대요.
티켓팅 하시게요?
고민하고 있습니다. 너무 비싸서. <laughs>
고양시? 왜 근데 고양시지?
그건 모르겠어요. 한국 공연은 고양 스타디움? 거기서 하더라고요.
그냥 그렇게 크지 않은 걸로 알고 있는데 잠실 그런 데가 아니면 비교적 좀 소규모인 걸로 알고 있는데.
그거 있지 않아요? 여기 채우면은 약간 기록 같은 거?
아,
종합운동장이었나?
고척?
고척이었나?
아니요, 고척도 아니고 제가 아이유 콘서트로 갔었던 거긴데?
올림픽?
네, 올림픽. 거기가 제일 큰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 와.
아닐 수도 있고 뭐 아마 그런 걸로 알고 있습니다.
네.
저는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컴백한 여자친구.
아, 오.
아,
여자친구를 제가 예전부터 정말 좋아했단 말이에요. 가사가 너무 이쁘고 한국어로 많이 돼 있어서 진짜 노래가 너무 좋다. 딱 한국 사람들이 즐겨 듣기 너무 좋은 노래다라고 생각할 정도로 좋았고 또 실력파잖아요, 엄청나게. 2배속 댄스, 그리고 눈 감고 안대 쓰고 춤추고 그런 것 때문에 와, 센세이션하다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 해체하고 나서 완전체로 컴백한 거잖아요.
음,
이번 노래도 되게 좋아요. 한 번쯤 다 들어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
음,
소속사는 그대로인가?
다 다르게 있는데 그 완전체 할 때는 소스뮤직이 한 걸로 알고 있어요.
아,
그러면 오랜 시간 사랑받는 비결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?
인기가 많으니까. <laughs>
<laughs> 단순하게 인기가 많아서.
뒤에 더 얘기를 하겠지만 이때 당시에 2, 3세대부터 K-팝의 시작이었잖아요. 그래서 일단 파이가 넓고
음,
음,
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것에 대해 집중을 하기 시작할 때란 말이죠.
음.
그래서 조금 더 시선이 몰리고 가사 같은 것도 막 해석을 요하지 않고
아,
아,
음.
평면적인 느낌?
또 멜로디도 쉽단 말이에요. 그래서
예.
음,
조금 더 많이 사랑을 받고 그 인기가 쭉 이어져 오는 게 아닐까.
음. 제리님은요?
요즘에는 뭔가 무대나 뮤비 다른 부가적인 것들이 많이 집중된다고 하면 이제 2, 3세대 아이돌들은 노래가 좀 더 좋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음.
음.
그런 것 때문에 계속 찾게 되는 게 아닐까. 만약에 예뻐서 좋아했다 이러면은 예쁜 사람들은 계속 나오는데 좋아했던 노래는 계속 기억에 남잖아요. 그래서 계속 찾는 게 아닐까.
저도 생각해본 게 일단 공인으로서 도덕적인 모습을 오랫동안 지켜오면 인기도 꾸준히 더 가는 것 같고요.
아. <laughs> 그렇죠.
<laughs>
당연하죠.
자주적으로 음악을 창작하는 사람들,
음.
음.
그 자신의 개성을 딱 알아서 그 길을 계속 파고드는 사람들은 그 길을 똑같이 좋아해주는 팬들이 계속 지켜지는 것 같아서 그런 분들이 오랫동안 인기를 유지하지 않나 싶습니다.
음.
작곡하는 사람들이 꼭 껴있었던 것 같은데.
맞아요, 맞아요.
맞아요.
그런 것 같다, 진짜. 저도 윤서님처럼 아무래도 사건, 사고에 휘말리지 않고 <laughs> 범죄 이력이 없고 팬들에게도 사랑을 엄청 많이 받잖아요. 근데 그게 당연시하게 여기지 않고 팬 서비스 같은 거 많이 하면 그만큼 또 팬들은 오래 남고 꾸준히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것 같단 말이죠. 그룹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팀의 단합이 많이 중요한 것 같아요. 와해도 되고 뭐 이런 말이 많잖아요. 그래서 아무리 그런 팬 사랑이 많고 사건, 사고 없다 해도 단합이 안 좋으면 그냥 쉽사리 해체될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.
음.
그러면 현재 K-팝을 4, 5세대로 불리고 있잖아요. 여러분은 과거의 K-팝과 현재의 K-팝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한데요. 2, 3세대와 4, 5세대의 K-팝 차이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요즘 들어 느끼는 건데 모든 문화가 매니악해진 것 같다?
음.
알고리즘의 영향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
오.
보는 것만 보니까 계속 뜨는 것만 뜨고 그게 계속 반복되니까 이렇게 갈라지고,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, 3세대는 파이가 컸단 말이죠. 그 상태에서 애들이 점점 주니까 파이는 점점 줄어드는데 4, 5세대가 점점 아이돌의 숫자는 많아지잖아요.
맞아요.
그래서 이제 나눠 먹기를 하다 보니까 조금 더 매니악해질 수밖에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.
음.
그리고 돈이 몰리니까 돈을 쓰던 데 쓰고 싶잖아요. 쓰고 싶은 데만 쓰는 경향이 많다 보니까 좀 그렇게 매니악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느낌? 그게 가장 큰 차이라고 봅니다.
제리님은요?
옛날에는 앨범 하나 나오려면 시간도 좀 더 오래 걸린 것 같은 느낌인데 4, 5세대는 아이돌이 워낙 많다 보니까 안 잊혀지려면은 너무 금방금방 나와야 하는 것 같아요.
맞아요.
음.
그래서 데뷔곡이나 이런 건 진짜 좋았다가 그 다음 곡이 좀 아쉽다든지 이런 경우가 많은 것 같아서 좀 아쉽다.
저도 2, 3세대는 딱 그 생각하면 떠오르는 3대 기획사가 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인기 있는 가수들도 알 수 있었는데 요즘에는 중소기업에서 유명해진 아이돌도 많고 굉장히 다양한 소속사에 다양한 가수들이 있어서 그게 차이점이 아닐까 싶습니다.
시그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2, 3세대 노래를 들으면 보통 사랑 주제로 많이 냈었던 걸 기억해요. 그리고 가사가 영어보다는 한국어로 좀 많이 있었던 것 같고, 그렇지 않아요?
아, 그래요? 그런가?
되게 팝송 같다는 생각을 많이 듣거든요.
맞아요.
아, 해외 시장을 노려서 그런가?
네, 그쵸, 그쵸. <laughs> 요즘은 해외 진출을 노리다 보니까 아무래도 영어가 많고 한국어는 아예 없는 경우도 많고, 그리고 이제 챌린지가 열풍이잖아요. 그냥 서로 막 도와주면서 커버해주고 그런 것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챌린지를 하도 많이 접하다 보니까 딱 그 유명한 후렴구 있잖아요. 그 부분만 좀 잘 알고 끝까지 들었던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요, 요즘은. 진짜 좋은 노래가 아닌 이상 저는 딱 후렴구만 알고 이 부분에서 살짝 아쉽다. 근데 되게 4, 5세대 뭔가 힙하고 세계관도 엄청 많고
음.
그래, 세계관 이해하기 너무 어렵더라.
어려운데 그거 해석하는 재미도 있는 것 같긴 해요. 요즘 아이돌 팬들 보면 그런 세계관 요점 정리해서 영상 올리고 그러거든요. 와, 신기하다라는 생각도 많이 듭니다.
진짜 신기해요.
<laughs> 네, 그러면 2, 3세대 K-팝 vs 4, 5세대 K-팝 어떤 걸 더 선호하시나요?
야, 어려운데.
와.
어려우세요?
저는 노래는 2, 3세대를 좋아하거든요.
네.
근데 가수는 4, 5세대를 더 좋아합니다.
어떤 가수 어떤 노래를?
일단 2, 3세대 노래는 뭐 YG 노래를 굉장히 좋아했고, 그리고 4, 5세대 와서는 프로미스나인이나
외모 <laughs>
아니 프로미스나인이랑 추 씨랑
추 이달의 소녀.
아,
최예나 씨랑 이런 분들.
살짝 좀 귀염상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요?
그런가요? <laughs> 하여튼.
네, 그런 것 같은데요? 하나만 선택하자면?
야, 하나만 골라야 돼요?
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
저는 4, 5세대.
4, 5세대?
<laughs>
의외다. 전 당연히 이거 기획하면서 아, 시그님이 2, 3세대 하겠지 이라고 생각했는데.
신세대이기 때문에.
에?
<laughs>
이렇게 또, 네.
오.
다음 제리님은요?
저는 제가 2세대는 잘 모르고 5세대는 너무 얼마 나온 지 안 됐다 보니까 3, 4세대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.
네.
<laughs>
와, 계속 이 벗어나는데 막.
<laughs> 근데 5세대가 누구예요?
<laughs>
이전부터 누가 5세대다 이런 얘기는 많았는데 전 제가 생각하기에 지금 나오는 뭐 키키라던가 하츠투 하츠 이 정도는 돼야 5세대인 것 같아서.
진짜 모르겠다.
키키 알아요. 키키 몰라요?
아니, 하트 투 하트는 알아요.
하츠투 하츠예요?
아, 투 하트.
<laughs>
하트하트 옛날 노래 아니야 그건 또.
어?
어?
<laughs> 아니 그러니까 옛날 노래에도 같은 곡이 있다고.
어. 아, 그래요? 전 그건 몰라요.
아니, 시그님 계속 신세대 어필하시는 것 같아요.
<laughs> 리센느 압니까? 리센느?
아, 저 알아요.
아, 네. 아, 통하네 역시.
저 몰라요.
아, 리센느를 모릅니까 여러분? 아, 안 되겠구만.
저 노래도 알아요.
아, 너무
러브 어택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.
와.
오, 좀 의외다.
좋아요, 리센느 노래.
장난 아닙니다.
오.
제가 그 MT 때 운전했잖아요. 그 옆에서 리리가 오빠 장난 아니라 그랬어요.
아, 진짜요?
<laughs>
<laughs> 아, 장난 아니구나. <laughs> 그럼 3, 4세대 중에서 하나만 고르자면?
3세대는 제가 진짜 좋아하긴 했지만 가끔 들으면 좋은 느낌이 돼가지고 저는 지금 뜨고 있는 4세대를 선택하겠습니다.
뭐 아이브, 뉴진스 뭐 이런 이유는요?
네.
뜨고 요즘 자주 들으니까?
이유는 저도 약간 시그님이랑 비슷하게 노래는 3세대가 좀 더 좋고 4세대가 사람들은 더 좋은데 이제 3세대는 아무래도 나오는 것도 많이 좀 줄기도 했고 그래서 좀 더 4세대 쪽에 마음이 가지 않나.
저도 대학 와서 축제나 그럴 때 실제로 즐길 수 있었던 노래는 4세대 분들 노래가 많은 것 같아요. 그래서 4세대를 선호하는 것 같습니다.
놀랍네요. 이러니까 제가 나이가 많이 들어 보이는 것 같잖아요.
이렇게 차이가 또 나네요.
아유, <laughs> 누가 보면 여기서 제일 마신 줄 알겠어요, 시그님. 저는 진짜 확신의 2, 3세대거든요. 제가 사실은 4, 5세대보다 2, 3세대의 노래 더 많이 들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요즘 4, 5세대 컴백하는 아이돌은 잘 모른단 말이에요, 사실. 진짜 유명한 분들 아니면. 그리고 왜 부모님이 그때 그 시절 노래가 좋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그런 것처럼 저도 살짝 학창 시절에 2, 3세대의 노래가 노래도 좋고 그 노래를 들으면 추억이 떠오르니까 회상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아가지고 2, 3세대가 전 너무 좋아요. <laughs> 저만 2, 3세대일 줄은 몰랐는데 하여튼 이렇게 231회에서는 그때 그 시절 추억의 2, 3세대 K-팝에 대해 이야기 나누어 보았는데요. 오늘 녹음 어떠셨나요?
저는 오늘로써 좀 이미지가 바뀔 거라고 약간 살짝의 기대를 해봅니다.
아,
좀 열받네요.
<laughs>
<laughs> 끝인가요? 소감이?
아, 저는 이걸로 족합니다. 네.
아,
<laughs>
우와.
이거 한겨울 오빠가 좀 댓글에 좀 달아야 될 것 같아.
한결이 형 그거 하나 물어봐요. 이따 끝나고.
뭐 키키?
키키랑 리센느랑 뭐.
몰라요.
아, 몰라요, 몰라요.
그 엔믹스도 알까말까 하시는 분인데 <laughs> 저번에도 그랬는데 하여튼 네, 그러면 제리님은요?
<laughs>
제목이 2, 3세대였잖아요. 근데 제가 3세대는 잘 아는데 2세대를 잘 모르다 보니까 좀 걱정을 했는데 3세대 얘기만으로도 할 게 많았다.
맞아요.
저는 그동안 스쳐 지나온 가수분들이 꽤 많았구나를 느꼈고요.
음.
그리고 시그님과 그렇게 별로 차이가 나지 않는구나.
아, 네, 맞습니다.
이런 말 하면 안 돼요.
<laughs>
<laughs> 이러면 계속 옆에서 이제 그런다고요.
정확하네요, 아주.
시그님 이제 더 열심히 공부해 오시겠네요.
<laughs> 아, 공부하는 게 아니죠.
<laughs>
이건 자연스럽게.
아, 우와.
<laughs>
저도 시그님의 2, 3세대를 선택할 줄 알았는데 4, 5세대 선택해서 조금 의외였고요. 제가 2, 3세대를 너무 좋아해서 이걸 또 기획을 한 거란 말이에요.
음.
네, 여러분은 좀 더 4, 5세대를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근데 2, 3세대를 하면서 추억 회상도 할 수 있고 저는 추억 얘기하는 걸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.
음.
그래서 이런 추억 얘기를 스무살롱에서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. 오늘 우리가 이야기 나눈 2, 3세대 K-팝은 지금도 많은 분들의 플레이리스트에서 빠지지 않는 명곡들이 있을 텐데요. 우리의 학창시절에 함께했던 이 노래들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사랑받길 바라며 오늘 녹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화에 만나요. 그럼 끝!
끝.